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30강 MVC 패턴을 이용한 게시판 만들기 네 번째 시간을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글 답변 달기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글 답변을 달 때 들여쓰기, 글 원래 글이 있으면 그 원래 글에 대해서 들여쓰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들여쓰기가 되는 로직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글 답변 달기 전체적인 아키텍처를 보면 content view, 글 내용을 보겠죠. 글 내용을 보는 곳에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여기서 삭제도 할 수 있었고 수정도 할 수 있었어요. 자, 여기서 reply 답변 달기를 들어가면 그 답변 달기에 해당하는 command가 이렇게 front controller로 갈 수가 있고요. Front controller에서 해당하는 command를 생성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 command는 미리 사전에 만들어 놓은 DAO 클래스의 method를 호출함으로써 해당하는 답변 달기 기능이 완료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시 리스트 화면으로 와서 목록이 쭉 화면에 출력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오늘 유심히 보셔야 될 부분은 이런 구조, front controller라든가 아니면 command 아니면 DAO 아니면 view의 기능을 하는 JSP 페이지, 이런 것들은 앞에서 살펴봤던 modify라든가 아니면 delete라든가 아니면 리스트라든가 그런 구조가 똑같아요. 단지 오늘은 답변 달기이기 때문에 답변글은 원래 글이 이렇게 있다 하면 답변글은 요 밑에서 한두 글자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시작을 하죠. 그죠? 또 다음에 답변글은 여기서 시작을 하고요. 이런 계층 간의 구조, 이런 것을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이런 곳에서 여러분이 유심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마찬가지로 소스를 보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클립스에서 갔고요. 자, content view입니다. 자, 우선 우리가 한번 답변글을 실행하는 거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코드를 보면 더 빨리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작성을 했던 게시물을 가지고 한번 결과 화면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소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 글 작성 한번 해볼게요.
자, 요런 글들이 있고요. 여기서 제재 목록에다가 한번 제가 답변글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예, 답변. 자, 그러면 원래 글이 있죠. 원래 글에서 이렇게 빼기가 표시가 되면서 한 칸 들어가서 안쪽에 이렇게 답변 글이 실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해보겠습니다. 아, 답변 누르고 되겠죠. 답변 누르고 답변에 들어가서 답변 2-1, 또 답변 2-1. 네, 그러면 두 번째 실린 답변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 처음 실린 답변 1-1, 그 다음에 최근 글이 위로 올라와야 되니까 최근 글이 위로 올라가서 2-1이 1의 답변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서 1-1 글에 대해서 또 답변을 달 수가 있겠죠. 그래서 1-1 체크한 다음에 content view 화면에서 또 답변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서 다시 1, 또 다시 1, 답변. 자, 그러면 1-1에 대한 답변이기 때문에 그것은 두 칸 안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답변 1-1-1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당 원 글의 답변 글은 한 칸 안쪽으로 들어가는 구조를 갖게 되겠죠. 자, 요거에 답변 들어가면 또 마찬가지겠죠. 또 한 칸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답변하고 들어가서 이렇게, 네, 그러면 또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서 요 글에 대한 답변을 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 글에 대한 답변 이렇게 달면, 네, 이렇게 같은 계층 원 글에 대한 첫 번째 답변, 원 글에 대한 두 번째 답변이 이렇게 쭉 계층 구조로 나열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항상 최근 글은 가장 위에 올라온다는 거, 그리고 같은 계층이면 이렇게 같은 계층으로 표시가 된다는 거, 하위 글이면 한 단계, 원 글보다 한 단계 아래쪽으로, 그 안쪽으로 한 단계 더 들어가서 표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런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프로그램 상에서 로직이 구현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tent view예요. Content view에서 번호, 조회수, 이름, 제목, 내용, 다음에 하이퍼링크로 답변이 있습니다. 자, 답변을 보니까 클릭을 하면 reply underbar view do로 가돼요. 자, 여기로 가는데 갈 때 그냥 가는 게 아니죠. Content view ID, content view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했을 때 DTO 객체로부터 ID 값을, unique한 값을 가지고 갑니다. 자, 그래서 reply underbar view.do. 자, 여기서 이렇게 가면 어디를 찾아가겠어요? 자, 확장자 패턴을 찾아가겠죠. 그래서 front controller로 가서 reply underbar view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자, 들어와서 보니까 command를 만들어요. 근데 어떤 command냐면 reply view command를 만든대요. 그래서 이 클래스 한번 command 열어봅니다. 열어보니까 실행을 할 때 id 값 구하고 DAO, DTO 다 구하고 있습니다. 자, id는 넘어온 값 그대로 가져옵니다. get parameter에서 id 값 그대로 가져오고요. 다음에 DAO 객체 생성을 합니다. DAO에 있는 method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아니, 사용하기 위해서 DAO 객체 생성하고 그 DAO의 reply view method 호출을 합니다. 자, reply view method 호출을 할 때 그 파라미터로 id 값, 게시물의 id 값을 가지고 들어 호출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뭐 하는가 봤더니 별 특별한 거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data source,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 pool 이용해서 select 모든 데이터 다 가져옵니다. 어떠한 조건, where i id는 물음표, 이거는 뭐냐면 str이죠. Str은 넘겨 command에서 넘어온 id 값이죠. 그 id 값 integer parse int 정수형으로 반환을 저기 변경을 해서 print statement로 query 질의 날립니다. 그리고 result set, 해당 id에 해당하는 command에서 넘어온 id에 해당하는 모든 게시물의 정보값, 작성자라든가 컨텐츠 내용이라든가 타이틀, 히트, 그룹, step, indent 모두 다 구해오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result set을 이용해서 모두 다 하나씩 하나씩 다 구해온 다음에 DTO 객체에다가 담습니다. 자, 여기서 그룹하고 step하고 indent가 있죠. 그죠? 자, 요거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장표로 와서 그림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게시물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에 답변이 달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답변은 약간 들여쓰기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 글에 또 게시 글이 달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글이 나올 수가 있겠죠. 요 글에 또 게시글이 달렸어요. 그러면 둘, 셋, 넷, 세 개 달고 네 개에서부터 이렇게 글이 쓰여질 수가 있습니다. 요게 답변들의 계층 구조죠. 그죠? 자, 이런 구조를 이룰 때 그룹은 뭐냐면 원래 글이 있습니다. 원래 글의 group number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 묶어서 group number예요. 즉 원래 group number가 3이다. 그러면 모두 다 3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답변 글과 원래 글을 다 묶은 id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step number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위에서 몇 번째 아래에 글이 놓일 것인지를 결정해 주는 값이 스텝입니다. 자, 그룹은 모든 글, 원래 글을 비롯한 원래 글 밑에 있는 모든 글을 묶는 id 값. 그 다음에 step은 원래 글 밑으로 몇 번째 위치할 답변 글인지를 설정하는 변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남았어요. 한 가지 뭐냐면 indent가 있어요. indent는 뭐냐면 얼마만큼 안쪽으로 들어가서 글이 시작할 건지를 결정 짓는 게 indent입니다. 자, 요거는 잠시 좀 외우세요. 그룹은 어떤 원래 글에 해당 종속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룹으로 묶은 id 값. 다음에 스텝은 원래 글로부터 몇 칸 아래쪽, 몇 번째 아래쪽에 위치할 것인지. 다음에 id는 indent는 얼만큼 안쪽으로 들어가서 두 칸 안쪽으로 들어가서 위치할 것인지 세 칸 안쪽으로 들어갈 것인지를 결정 짓는 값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소스로 와서요. 자, 그래서 그것을 다 같이 이렇게 구해 옵니다. DB로부터. 자, 그리고 DTO를 반환해 줍니다. 그리고 DTO 있고요. 자, DTO를 request에다가 reply view라고 해서 속성을 지정해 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execute method는 다 실행이 끝났고요. 여기 호출한 곳으로 다시 가야 되겠죠. 여기 호출한 곳 여기 있습니다. Front controller에서 다 호출했고요. 자, 여기 갔다 오니까 뭘 했어요? request 객체에다가 reply view라는 이름의 DTO 객체를 하나 담아놨습니다. 원래 글이에요, 이게. 이 원래 글을 가지고 어디로 가요? list do로 갑니다.
아, 여기 아니죠. 여기죠. Reply view로 갑니다. Reply view JSP로 갑니다. 자, 그래서 reply view JSP를 열어보니까 지금 현재 request에다가 해당 원 글의 모든 데이터를 다 담아놨어요. 그리고 reply view JSP로 갑니다. 자, 가서 봤더니 원래 글에 ID, 그룹, step, indent 모두 다 hidden, 타입 hidden으로 해서 다 화면에 보이진 않죠. 하지만 폼 속에 값을 다 지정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번호, 히트 조회수, 이름, 제목, 내용 다 화면에 출력해 줬고요. 다음에 submit 버튼으로 답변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자, 이 submit을 클릭을 하면 어디로 가요? Reply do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화면에서는 사용자로부터 수정하는 글, 아니 답변글이 입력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변글을 여기서 입력을 하고 submit을 누르면 reply do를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reply do 다시 URL 패턴, 확장자 패턴이니까 front controller에서 찾아보면 여기에 걸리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또 뭘 하는지 봅니다. Command를 구해요. Reply command. 그래서 reply command 가보니까 아, 폼 속에 아까 reply view에서 만든 여기 폼 속에 있던 타입들, 그죠? ID, 그룹, step, indent, 다음에 name, title, content 요런 내용들을 이용을 해서 다 변수에다가 지정, 저장을 해줍니다. 값들을. 그 다음에 DAO 객체를 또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DAO의 reply method 호출하는데 호출할 때 모든 정보를 다 넣어줍니다. 그래서 reply method 찾아갑니다. 자, 찾아가서 봤더니 파라미터로 id, name, title, content, group, step, indent 다 갖고 왔어요. 사용자가 답변을 하고 그 다음에 답변 버튼을 눌렀을 때 submit에 의해서 넘어온 값들이죠. 자, 그러고 나서 첫 번째 reply shape라는 method로 그룹과 스텝을 보냅니다. 자, 잘 생각하세요. 그룹은 원래 글에, 그죠? 내가 답변을 하려는 원래 글의 ID가 group number예요. 그룹을 딱 지정할 수 있는 ID 값. 다음에 스텝은 원래 글로부터 몇 단계 밑으로 내려가서 그 리스트가 존재할 것인지, 게시물이 존재할 것인지 결정하는 겁니다. Indent는 얼마만큼 들여쓰기가 될 것인지. 자, 근데 여기서 그룹하고 스텝만 가지고 reply shape로 갑니다. 그래서 reply shape를 다시 가보니까 group number하고 step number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하냐면 connection 구하고 pre statement 해갖고 data source로부터 connection 구하고요. 자, query 이 부분이 중요하죠. 자, 업데이트를 해요. 뭘 업데이트 하냐면 MVC board에서 업데이트를 하는데 자, 스텝을 다 하나씩 올려준대요. 왜 스텝을 올려줘요?
자, 보시면 어떤 글, 이 글에 대한 게시물이 여기 이렇게 끼어들어요. 끼어들면 여기에 있는 스텝들 원래 값보다 1 하나씩 더 더해서, 즉 한 단계씩 내려가야 되겠죠. 여기에 새로운 글이 이렇게 삽입이 돼야 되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스텝들을 다 1씩 플러스 해줍니다. 자, 근데 모든 글의 스텝을 다 1씩 플러스 해주면 안 되겠죠. 내가 여기에 글을 삽입을 하려고 그래요. 이 글에 대한 답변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글이 삽입이 되는데 얘도 스텝 올리고 얘도 스텝 올리면 안 되겠죠. 내가 삽입하려는 원래 글보다 아래쪽에 있는 글에 대해서만 스텝을 올려야 됩니다. 한 단계씩. 그래서 조건을 줍니다. 왜요? 그룹이 같고, 그죠? 다른 그룹에 있는 글 스텝 올리면 안 되겠죠. 그룹이 같고 뭐보다? 스텝이 큰 거보다, 그죠? 현재 원래 글 여기 있죠. 원래 글 스텝보다 큰 녀석들의 스텝을 하나씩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보면 내가 좀 지우면, 예. 내가 요 글에 답변을 달아요. 그러면 나보다, 현재 나보다 원래 글보다 스텝이 큰 녀석들, 얘하고 얘죠. 이 녀석들에게만 플러스 1 스텝을 올리고요. 왜? 요 사이에 글이 하나 더 들어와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그룹이 같고 현재 그룹하고 같고 스텝이 현재 스텝보다 큰 녀석들은 모두 다 스텝을 하나씩 올려주는 업데이트 문을 실행해 줍니다. 아시겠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원래 글의 답변이 중간에 삽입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답변들은 한 칸씩 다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스텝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줘야 됩니다. 여러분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구조를. 자, 그래서 reply shape를 갖고요. 자, 스텝을 한 가지씩 올려줬으니까 일단 글이 들어갈 공간을 확보가 됐어요. 여기 확보됐죠. 답변 글이 들어갈 공간이 확보가 된 겁니다. 다음에 이제 connection, 마찬가지로 connection 객체 선언해주고 pre statement 선언해주고요. connection 객체 data source로부터 get하고요. 자, query insert 합니다. insert 하는 건 MVC board 테이블에 insert를 하는데 ID, name, title 어디서 가져온 거예요? 아까 reply view인가요? 네, 여기서 가져온 값들이죠. 그죠? 이 값들을 다 모두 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준 겁니다. 이 값들 그대로 다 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column명 쭉 나오고 column명에 해당하는 value 값들은 free statement 이용해서 여기 밑에서 하단에서 set를 해줍니다. 자, 근데 set을 하는 거 잘 보면 이름하고 타이틀하고 컨텐츠는 넘어온 값들, 파라미터로 전달된 값들 그대로 다 그대로 대입을 해줘요. 타이틀, 컨텐츠 마찬가지죠. 자, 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룹은 틀어지면 안 되죠. 어떤 원래 글에 대한 답변글, 그거를 다 묶을 수 있는 게 group number니까 group number도 그대로 해줍니다. 대신 스텝만 하나 올려줘요. 뭐의 스텝보다 하나 더 올려줘요? 원래 글. 그림 보면 원래 글의 스텝보다 한 단계 올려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지 원래 글보다 밑에 위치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뭘 해줘요? 원래 글의 indent, 들여쓰기 된 것보다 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왜? 원래 글이 여기 있으면 원래 글보다 한 단계 밑으로 내려오는 거 스텝이지만 또 요 밑으로 내려와서 한 칸 안쪽으로 들여쓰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원래 글의 indent보다 1을 더해서 한 번 더 들어가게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 구조 잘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그룹은 틀어지면 안 되니까 그룹은 그대로 그룹 주고 다음에 스텝은 원래 글보다 한 단계 밑에 있어야 되니까 스텝을 주고요. 다음에 indent 이렇게 한 번 더 들여쓰기 하기 위해서 플러스 1을 해줍니다. 그 값을 set 해주는 거겠죠. 어디에? 데이터베이스에. 되시겠죠? 자, 그리고 자, 끝까지 다 실행을 된 다음에 다시 이제 얘를 호출한 거, reply를 호출한 거, reply command로 가겠죠. 그래서 다 실행을 했고요. 실행을 했고 끝났으니까 다시 front controller로 가겠죠. 가서 요거까지 다 실행을 했습니다. 하고 나서 view 페이지에 list do래요. List do면 또 누가 잡아요? 또 자기가 잡겠죠. Front controller 얘가 잡아서, 왜? URL 패턴이 이렇게 확장자 패턴으로 돼 있으니까 잡아서 list do를 찾습니다. List do가 예, 여기 있네요. 여기 잡아서 리스트 뿌려졌던 화면으로 쭉 다 로직 수행하고 list JSP로 갈 수가 있겠죠. 되시겠죠? 계속 반복 반복. 어떤 작업을 하고 나서 어느 페이지 가라. 또 어떤 작업하고 나서 어느 페이지 가라. 또 어떤 작업하고 나서 어느 페이지 가라. 계속해서 반복, 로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리스트부터 한번 실환경에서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답변글에 대한 들여쓰기라든가 스텝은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서 여러분이 실제로 한번 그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금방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스텝은 원래 글보다 몇 단계 밑으로 갈 것인지, 다음에 그룹은 원래 글하고 똑같은 거죠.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여기다가 TD를 하나 더 만들어서 TD를 3개 정도 더 만들어서 group number, step number, 다음에 indent number를 여기다 명시를 해주면 그 수치를 보면서 이해하시면 더 빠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일단 요 글에 대해서 또 한번 답변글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답변 1-1. 네, 답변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제목입니다에 대한 답변을 했으니까 group number는 그대로일 거고 스텝이 1 증가했겠고요. 다음에 indent도 1 증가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들여쓰기가 한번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여기서 작성을 해봅니다. 답변 2-1. 아이고, 답변 누르고요. 답변 2-1, 답변 2-1. 그러면 답변 2-1이 더 최신 글이죠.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요런 거는 요 화면이 리스트 화면이죠. 그래서 list view를 보시면 for문에 의해서 계속 게시물을 반복해서 뿌려주고 있는데 여기서 그 안에 또 다른 for문이 있죠. indent를 값을 이용해서 빼기를 계속 반복해 줍니다. 그래서 빼기가 있는 개수만큼 for문을 돌려서 들여쓰기가 이렇게 되고 있는 겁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제목에 된데 여기다가 답변을 달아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2-1-1은 2-1의 답변이죠. 그러니까 1-1보다는 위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indent가 안쪽으로 두 번 들어오겠죠. 원래 글이 한 번 들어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층 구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간단하게나마 게시판 구현 기능을 해봤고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시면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게시물이 없는데 어떤 게시물을 저장하는 액션이 취해지면 그럴 때는 다시 백으로 돌려서 다시 게시물을 내용을 채우라든가 그런 세부적인 내용들을 여러분이 작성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MVC 패턴을 이용해서 게시판 만들기를 쭉 해봤는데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답변 달기라든가 아니면 리스트라든가 아니면 수정하기 아니면 게시글 작성하기 그런 페이지들이 다 어차피 구조는 똑같아요. 아키텍처는 똑같습니다. 어떤 아키텍처? Front controller에서 먼저 받아요. 받은 다음에 여기서 분기를 해주는 거죠. 분기를 해서 해당 command를 호출을 하고요. 그 command는 DAO에 적합한 method를 호출을 하고요. 그러면 그 DAO에서 실제로 데이터베이스와 왔다 갔다 교류를 하면서 어떤 작업을 하고요. 그 결과물은 DTO로 나오고요. 그리고 그 DTO는 view 화면으로 보내져서 view 화면에서 그 DTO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화면을 예쁘게 꾸며서 그 사용자한테 응답을 해줍니다. 이런 전체적인 구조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작업을 한 번씩 계속 꾸준히 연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로써 JSP Servlet 강의를 마치고요. 여러분들이 동영상 강의다 보니 동영상 강의의 장점, 무한 반복을 통해서 여러분이 계속해서 리뷰를 해주시고요. 여러분이 섬세한 조금 세부적인 작업들 여러분이 추가로 해서 계속 꾸준히 연습을 해 나가시면 금방 익숙해질 수 있는 언어, 쉬운 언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꾸준히 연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